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54세 남자. 자, 이게 이제 우리가 경금일주죠.
네.
자, 이 술토, 월지의 술토는 뭐예요? 뜨거운 토가 돼가지고 토생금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미토는 토생금이 안 되죠.
돼요. 네.
자, 뿌리는 이제 신유금에 있어요. 그죠?
네.
자, 우리가 이제 미토라는 자체는 뭐예요? 해명이를 갖고 있어요. 그죠?
네, 목을 갖고 재고.
뭐예요? 목에 재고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인오술이라는 자체는 술이라는 화의 고장에 관고를 갖고 있어요.
네. 화, 화해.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재관고가 돼요. 그죠?
네.
자, 신앙은 뭐가 돼요?
관왕.
재생관이 되잖아.
네.
신앙 관왕격이 되죠.
네.
근데 이제 이 토라는 자체가 실질적으로 어떤 변화무상하죠.
네.
우리가 이제 술이라는 자체는 그냥 있을 때는 토가 되는데, 인오술이 되면은 이제 화가 되고, 신유술이 되면은 금이 돼버리고, 그러니까 변화가 무상하다.
토가 되고, 화가 되고, 신유술이 되면 금이 되고, 네. 네.
이 변화무상한 그 자체는 보면 사람이 어떻게 까딱스럽다. 그죠?
네.
굉장히 까딱스러워요.
네.
알 수가 없어. 왜? 변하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변화가 돼버리고, 또 미토라는 자체가 또 뭐예요?
될 수 있어요.
이 미가 그냥 있을 때는 뭐예요? 토가 되는데, 해명이가 되면은 목이 되고, 사오미가 되면 화가 되고, 어떤 데는 막 그냥 토라고 생각했는데 보면은 화로 변했고, 화로 생각했는데 목이 돼버리고, 또한 이 술까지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 버리죠.
토가 되지만, 목, 사오가 되면 네. 네.
그러니까 미술 형살이라 하는 건 우리가 전공 과목을 한번 바뀐다.
바뀐다.
그 어떤 학업에 어떤 변화가 와 있다.
네, 네, 네.
그죠? 그리고 또 경금이라 하는 거는 아래 사람한테는 굉장히 뭔가 보호하려고 하는 그게 있지만, 위 사람한테는 대드는 어떤 운을 갖고 있어요.
윗사람. 네.
그래서 이제 이 자체가 최고의 높이에 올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왜? 군비쟁쟁이기 때문에 2인자로서 끝나버려요. 불만이 가득 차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55 같으면 결과적으로 을사 때 되는데, 사가 이제 화로 가줘야 되는데 사는 믿을 수가 없어.
네.
왜?
네.
사유건국에 뭔가 화가 되긴 되는데 이때부터 이제 뭔가 변화가 와버리는 거예요.
네, 네.
뭔가 사술 기문관 뭔가 얘기해도 어떻게 돼요? 내가 바로 가는 게 아니고 거꾸로 돌아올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니까 내가 의도하는 게 아니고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좌절. 네.
그래서 이제 미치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뭐 때문에? 화, 관 때문에, 직장 문제 때문에 변화가 오니까 이제 변화를 해줘야 돼.
네.
뭐로? 자, 올해 경자가 왔으면 전부 다 신유 그 수로 변해버리죠.
네.
그래서 이제 뭐야? 신앙 상식왕이 돼버려요. 상식왕은 뭐예요? 뭐 해야 되는 사람?
교수.
그러니까 남 가르치는 쪽으로 가야 되고. 자, 수라는 자체가 많아지면은 산 위에 비 한 방울이 계곡을 건너 냇가를 건너 강을 건너 바다 건너 멀리 멀리 간다 해가지고 해외 쪽하고 인연이 있다. 자, 신유 일시에 역마 합이 되면 어디서 산다?
해외에서.
해외.
네.
어디로? 해외 중에서도 어디? 자, 그것도 갈팡질팡하는 게 왜? 이 화가 오면은 뜨거워버리면 수가 필요하지만 또 수로 와버리면은 금으로 와버리면은 화가 필요하고 호주와 미국으로 왔다 갔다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나타나요.
네. 네네.
그것까지도 지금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아, 네.
언제 축이 오면은 이제 결정이 돼버려요. 이게 전부 다 금으로 되니까 내가 뭔가 뺏고 뺏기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이제 무조건 가게끔 돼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세상은 누구든 다 이 하나님은 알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네.
그죠?
네.
심지어는 뭐예요? 도둑도 만들어 놓는 거예요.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도둑이 되면은 경찰이 있고 경찰이 있으면 우리의 지키는 치안의 어떤 부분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도둑도 필요하다 안 하다?
필요한.
필요하다. 그러니까 계속 이제 인묘진으로 가면은 해외에 나가는 어떤 부분 돼 가지고 이 역마가 오면은 해외하고 인연이 돼 버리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앞으로 또 이제 이 경쟁이 엄청 심하죠.
네.
심하다 보니까 또 거기서 또 살아남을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누가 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 본인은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고 항상 뭐예요? 불만에 가득 차 있는 그런 사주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좋은 사주, 나쁜 사주. 뭐 좋게 생각하면 좋고 나쁘게 생각하면 나쁘다.
좋은 사주.
예, 감사합니다.
네.